여러분, 오늘은 냄새난다는 이유로 은행에서 무시당한 한 노인의 놀라운 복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노인은 젊은 시절 누구보다 성공적인 사업가였습니다. 부동산 투자로 시작해 금융업까지 확장한 그는 한때 수백억 원의 자산을 굴리던 거물이었습니다. 하지만 가족을 잃고 외로운 노년을 보내며 점점 세상의 관심에서 멀어졌습니다. 이제는 낡은 외투에 지팡이를 짚고 거리를 걷는 초라한 노인일 뿐이었죠. 그러나 그에게는 여전히 수백억의 자산이 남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재산을 자랑하지도 과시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스스로 겸손한 삶을 선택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그렇게 낡은 외투와 지팡이를 짚고 다니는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그는 인생의 황혼기에 들어서며 진정한 부는 화려한 집이나 비싼 차가 아니라 겸손과 배려에서 나오는 인간의 품격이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젊은 시절 누구보다도 큰 성공을 거두었지만 그 성공이 단지 돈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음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어려운 시절 함께 해준 직원들, 힘든 상황에서도 믿고 투자해준 파트너들, 그리고 그를 끝까지 지지해준 가족들 덕분에 그는 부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변의 많은 부자들이 점점 탐욕에 물들고 사람들을 돈의 가치로만 판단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는 점점 환멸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스스로 화려한 삶에서 벗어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외적인 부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품격을 지키며 살아가기로 선택한 것입니다. 그에게는 이제 돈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람을 존중하고 겸손하게 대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낮추는 것이 결코 약함이 아니라 진정한 강함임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살기로 결심했던 것입니다. 사실 그는 한때 누구보다 행복한 가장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내와 두 명의 자녀, 그리고 손주들까지 함께했던 따뜻한 가정. 그러나 몇 년 전 갑작스러운 교통사고로 가족들을 모두 잃고 홀로 남겨지게 되었습니다. 그 충격으로 인해 그는 모든 걸 내려놓고 세속적인 삶에서 벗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살던 대저택을 팔아버리고 단촐한 원룸으로 옮긴 그는 더 이상 외모나 겉모습에 신경 쓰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에게는 이제 돈보다는 가족과의 추억이 더 소중했습니다. 낡은 외투와 지팡이는 그가 마지막으로 가족들과 함께했던 시간의 흔적이었고, 그것을 입고 다니는 것은 그가 가족을 잊지 않으려는 하나의 방식이었습니다. 그에게 돈은 단지 숫자에 불과했고, 가족의 따뜻한 미소와 웃음이 사라진 세상에서 더 이상 화려한 삶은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는 그저 조용히 그리고 겸손하게 남은 삶을 살아가기로 결심했던 것입니다. 빛나는 대리석 바닥, 현대적인 인테리어, 정장을 입은 사람들이 분주히 오가는 그곳에 허름한 외투를 걸친 한 노인이 들어섭니다. 낡은 지팡이를 짚고 더위에 젖은 흰 머리칼, 주름진 얼굴. 그의 입가에는 희미한 미소가 떠오르지만 그 미소는 곧 주변의 차가운 시선에 의해 사라집니다. 노인이 은행 안으로 들어서자마자 근처에 있던 젊은 은행원들이 서로 눈빛을 주고받습니다. 뭐야, 무슨 냄새야? 저 사람 노숙자 아니야? 여기 들어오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노인은 이를 무시한 채 천천히 창구로 걸어갑니다. 손에는 낡은 수첩 하나가 들려 있습니다. 그는 떨리는 손으로 창구에 기대어 앉습니다. 창구 뒤에 젊은 남성 직원이 그를 힐끔 보고는 코를 살짝 막으며 물어봅니다. 예, 손님. 뭐 도와드릴까요? 노인은 잠시 숨을 고르며 목소리를 낮게 깔고 대답합니다. 내 계좌를 좀 확인하고 싶소. 직원은 무심하게 키보드를 두드리며 말합니다. 계좌번호요? 신분증 있으세요? 노인은 낡은 지갑에서 손때 묻은 작은 수첩을 꺼내 더듬더듬 계좌번호를 찾습니다. 그러나 떨리는 손가락 사이로 페이지가 몇 번이나 헛돌고 직원은 짜증이 난 듯 눈을 굴립니다. 손님, 빨리 좀 부탁드릴게요. 다른 고객들도 기다리고 있거든요. 노인은 결국 페이지를 찾아내고 낮은 목소리로 계좌번호를 읊습니다. 천이백삼십사, 오천육백칠십팔, 구천십이. 그러나 직원은 노인의 손끝을 바라보다가 갑자기 입을 삐죽거리며 키보드를 치다 말고 고개를 젓습니다.
아, 이거. 죄송한데요, 손님. 계좌 정보가 잘 안 나오네요. 컴퓨터가 좀 느려서 그런가 봅니다. 다음에 다시 오시면 확인해 드릴게요. 노인은 그 말을 듣고 잠시 멈춰섭니다. 그리고는 천천히 지팡이를 짚고 일어나 느린 걸음으로 은행을 나섭니다. 그의 뒷모습을 보며 직원은 동료와 눈짓을 주고받으며 웃음을 터뜨립니다. 야, 저 사람 뭐야? 계좌가 있긴 한 거야? 글쎄, 냄새나는 걸 보니까 노숙자인 것 같은데. 그들은 노인의 존재를 잊은 듯 다시 바쁘게 서류를 정리하기 시작합니다. 다음 날 같은 시간, 노인은 다시 은행을 찾아옵니다. 이번에는 좀 더 단정한 모습입니다. 낡은 외투는 다소 정돈되었고 구두의 흙도 털어낸 듯 깔끔합니다. 그러나 직원들의 시선은 여전히 차갑습니다. 그는 같은 창구로 다가가 손을 들어 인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제 왔던 사람입니다. 계좌를 다시 확인하려고 왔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직원이 앉아 있습니다. 젊은 여성 직원이 노인을 보자마자 얼굴을 찡그립니다. 아, 네, 다시 오셨네요. 근데 오늘도 계좌 확인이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시스템이 아직 불안정해서요. 노인은 조용히 앉으며 수첩을 다시 꺼내 계좌번호를 내밉니다. 어제도 그랬소만 이번엔 좀 제대로 확인해주면 좋겠소. 직원은 마지못해 키보드를 두드리며 컴퓨터를 켭니다. 그러나 화면을 보더니 이내 고개를 저으며 말을 돌립니다. 아, 이거. 죄송한데요. 시스템 문제 때문에 계좌 확인이 아직 어렵네요. 다음 주쯤 다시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노인의 머릿속에 오래된 기억이 스쳐 지나갑니다. 젊은 시절, 그가 이제 막 사업을 시작했을 때의 일입니다. 그는 처음에는 작은 무역회사를 시작했습니다. 몇몇 믿을 만한 동료와 함께 꿈을 키워가며 밤낮 없이 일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그는 특히 박정민이라는 동료를 가장 신뢰했습니다. 두 사람은 가난했던 시절부터 함께 일하며 서로를 형제처럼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노인은 박정민과 함께 큰 계약을 따내기 위해 전 재산을 걸고 큰 도박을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들은 중국의 대형 제조사와 독점 계약을 체결하기 위해 모든 자금을 끌어모았고 은행에서 추가 대출까지 받으며 마지막 승부수를 띄웠습니다. 그러나 계약이 성사되기 며칠 전 박정민은 갑자기 자취를 감췄습니다. 모든 자금을 인출하고 회사의 주요 거래 파일을 빼돌린 채 사라진 것입니다. 노인은 며칠 밤낮을 지새우며 그를 찾아다녔지만 박정민은 이미 해외로 도망친 뒤였습니다. 그 사건은 노인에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는 그동안 함께 꿈을 꾸었던 사람이 배신자가 되어 떠난 사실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결국 그는 남겨진 빚과 무너진 회사를 홀로 짊어져야 했습니다. 그때 그는 깨달았습니다. 겉모습이나 오랜 인연만으로 사람을 믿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그리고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말이 아니라 행동에서 나온다는 것을. 그 이후로 함께 지내왔던 사람을 깊게 신뢰하지 않을 뿐만이 아니라 외모나 처신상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언제나 겸손하고 사람의 내면을 먼저 보는 사람이 되기로 다짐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가 수십 년 전에 그 자리로 다시 돌아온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여전히 사람들은 외모와 겉모습으로만 사람을 평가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지팡이를 짚고 낡은 외투를 입었다는 이유로 그가 누구인지도 모른 채 쉽게 판단하고 무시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노인은 직원이 또 거절하며 다음 주에 오라는 말을 들으며 천천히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리고는 지팡이를 짚고 천천히 일어섭니다. 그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직원은 또다시 동료에게 속삭입니다. 야, 저 사람 또 왔어? 대체 뭘 하려는 거야? 그냥 심심해서 그러는 거겠지. 냄새는 여전하네. 그들의 비웃음이 복도를 타고 퍼집니다. 형광등 아래 반짝이는 대리석 바닥 위로 노인의 느린 발걸음이 메아리칩니다. 차가운 바람이 새어드는 자동문이 열리며 노인의 뒷모습이 점점 작아집니다.
그가 떠난 후 창구 직원들은 다시 모니터와 서류에 몰두합니다. 그들에게는 단지 냄새나는 노인이 다시 찾아와 잠시 귀찮게 했다는 사실만이 남아있을 뿐입니다. 낡은 외투와 지팡이, 주름진 얼굴에 감춰진 이야기에는 관심조차 없는 듯이 말입니다. 그들의 비웃음이 복도에 퍼집니다. 며칠 후 노인은 다시 은행에 나타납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단정한 옷차림에 걸음걸이도 이전보다 힘차 보입니다. 그러나 그의 주름진 얼굴에는 어딘가 단단한 결의가 서려 있습니다. 이번에는 창구가 아닌 브이아이피 상담실 근처에서 천천히 주변을 둘러봅니다. 그는 은행의 구조와 씨씨티비 위치를 조용히 살피는 듯합니다. 그 순간 지점장은 복도를 지나가다 익숙한 실루엣을 발견합니다. 낡은 외투, 지팡이, 흰 머리칼. 그는 잠시 걸음을 멈춥니다. 며칠 전부터 계속 은행을 찾아오던 그 노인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귀찮은 손님이라 생각했지만 이번엔 상황이 조금 다릅니다. 직원들 사이에서도 이미 소문이 돌기 시작한 터라 지점장도 슬쩍 신경이 쓰였던 것입니다. 또 왔나? 하는 불편한 감정이 얼굴에 스쳐 지나갑니다. 노인은 여전히 천천히 주변을 둘러보고 있었습니다. 마치 은행의 구조를 익히려는 듯 씨씨티비의 위치와 직원들의 동선을 하나하나 살피고 있었습니다. 지점장은 그 모습에 잠시 섬뜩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단순히 계좌를 확인하러 온 노인이라기엔 그 눈빛이 예사롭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지점장은 천천히 다가가며 목소리를 낮게 깔아 말을 건넵니다. 저기 손님, 여기서 뭘 하고 계십니까? 노인은 지팡이에 몸을 기대며 고개를 돌립니다. 그의 주름진 얼굴에 서린 미소는 어딘가 여유로우면서도 도전적인 기운을 띠고 있었습니다. 마치 오래된 전략가가 마지막 승부수를 던지기 직전의 표정 같았습니다. 어제도 그제도 난 내 계좌를 확인하려 했소. 그러나 매번 핑계를 대며 내 계좌를 확인하지 않았지. 오늘은 다를 거요. 지점장은 잠시 멈칫하다가 직원들에게 손짓을 합니다.
이분 좀 밖으로 안내해드려. 여기 계시면 다른 고객분들께 불편을 줄 수 있어. 노인은 그 말을 듣고 미소를 지으며 천천히 대답합니다. 그렇지. 하지만 이번엔 내가 그냥 나가진 않을 거요. 노인은 지팡이를 짚고 잠시 침묵합니다. 그의 주름진 손가락이 지팡이를 단단히 쥐고 있는 모습은 마치 오래된 나무 뿌리처럼 굳건했습니다. 주변의 직원들이 그를 둘러싸기 시작합니다. 지점장은 조금 더 가까이 다가와 낮은 목소리로 말합니다. 손님, 지금 다른 고객들께 방해가 되실 수 있으니 나가주셔야 합니다. 노인은 그 말을 듣고 천천히 고개를 듭니다. 그의 눈빛이 예리하게 빛납니다. 그리고는 천천히 입을 엽니다. 나를 쫓아내려고 하는가? 그렇다면 내가 누구인지, 그리고 내가 왜 여기 있는지 직접 보여주지. 지점장은 그 말에 살짝 당황한 표정을 짓습니다. 그러나 그는 여전히 노인을 별 볼일 없는 노숙자로 여기고 있습니다. 네, 그럼 계좌를 확인해 보시죠. 저쪽 상담실로 안내해 드릴게요. 노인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며 직원의 안내를 따라 브이아이피 상담실로 걸어갑니다. 직원들은 여전히 그를 힐끗거리며 속삭입니다. 저 사람이 진짜 브이아이피라도 되는 거야? 설마 냄새나는 거 봐. 그냥 좀 돈 있는 척하는 거겠지. 상담실에 도착한 노인은 느릿하게 의자에 앉습니다. 지점장은 곧 자리에 앉으며 마지못해 미소를 지어 보입니다. 그럼 계좌번호를 주시겠습니까? 노인은 천천히 낡은 수첩을 꺼내어 계좌번호를 읊습니다. 천이백삼십사, 오천육백칠십팔, 구천십이. 지점장은 컴퓨터에 계좌번호를 입력합니다. 그리고는 순간 그의 눈동자가 크게 흔들립니다. 화면에 나타난 숫자는 그가 상상조차 못한 금액입니다. 오백억 원. 지점장은 당황하여 모니터를 다시 확인합니다. 거래 내역, 자산평가, 부동산 보유 내역. 모든 것이 정확했습니다. 이 노인은 단순한 노인이 아니라 이 은행의 최대 고객 중 한 명이었던 것입니다. 노인은 지점장의 얼굴을 가만히 바라보다가 천천히 미소를 지으며 말을 겁니다.
어째서 내게 그동안 무례했는지 이제 알겠나? 나를 외모와 냄새로만 판단했기 때문이지. 하지만 이제는 내가 너희에게 어떤 의미인지 정확히 알게 되었을 거다. 지점장은 얼굴이 창백해지며 말을 잇지 못합니다. 오늘부터 나는 내 모든 자산을 이 은행에서 철수할 것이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너희가 겪게 될 혼란은 모두 너희의 오만과 무시에 대한 대가일 것이다. 노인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지팡이를 짚고 문을 향해 걸어갑니다. 그의 걸음은 여전히 느리지만 이제는 한 발 한 발이 무겁고 단단합니다. 그가 문을 나서는 순간 은행 안은 얼어붙은 듯 정적에 휩싸입니다. 직원들은 아무도 그를 붙잡지 못하고 멍하니 그의 뒷모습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노인이 떠난 후에야 그들은 자신들이 어떤 끔찍한 실수를 저질렀는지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후 은행 본사의 대표이사실로 한 통의 이메일이 도착합니다. 발신인은 바로 그 노인이었습니다. 이메일에는 노인이 그동안 이 은행에서 겪은 무례한 대우와 직원들의 태도에 대한 구체적인 증거가 담겨 있었습니다. 특히 노인을 노숙자로 치부하며 비웃었던 직원들의 대화, 계좌를 제대로 확인해주지 않고 돌려보냈던 기록들이 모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메일에는 다음과 같은 메시지가 적혀 있었습니다. 귀 은행의 지점장과 직원들은 나를 단순한 노숙자로 판단하고 내게 최악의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나는 이 사실을 여러 금융 언론사와 고객 커뮤니티에 폭로할 계획입니다. 또한 내 오백억 원의 자산을 전액 철수하여 경쟁 은행으로 이전할 것입니다. 이로 인해 귀 은행이 어떤 영향을 받게 될지 깊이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은행 본사는 즉시 긴급 회의를 소집합니다. 노인의 계좌를 조회한 결과 그의 자산은 단순한 예금뿐만 아니라 수십 개의 부동산 담보대출, 수백억 원대의 주식 포트폴리오, 해외 투자 자산까지 포함된 거대한 계좌임이 드러납니다.
그의 자산 철수는 은행의 수익 구조에 치명적인 타격을 줄 수 있는 규모였습니다. 결국 지점장은 본사의 호출을 받아 즉각 해고되었고 무례한 대응을 했던 직원들 또한 징계 조치를 받았습니다. 일부는 해고되고 나머지는 다른 지점으로 좌천되었습니다. 지점이 관리하던 주요 브이아이피 고객들도 이 소식을 듣고 줄줄이 계좌를 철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로 인해 그 지점은 수개월 만에 실적이 급락했고 본사 차원에서도 큰 타격을 입게 되었습니다. 은행의 주가는 폭락했고 수많은 투자자들이 자금을 회수하며 은행은 곧 대규모 구조조정을 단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변화의 시작은 단 한 명의 노인으로부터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노인의 복수는 단순히 한 번의 방문으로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를 무시한 사람들의 교만과 편견에 대한 철저한 응징이었으며 동시에 세상에 대한 그의 마지막 메시지였습니다. 노인의 복수는 그렇게 단 한 번의 방문으로 은행을 무너뜨린 것이었습니다. 그 후로도 노인은 여전히 낡은 외투와 지팡이를 짚고 거리를 걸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걸음에는 더 이상 무거운 과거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복수로 마음의 짐을 내려놓았고 이제는 남은 삶을 보다 의미 있는 일에 쓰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자산을 정리하여 어려운 이웃과 소외된 노인들을 위한 복지재단을 설립했습니다. 그의 이름을 딴 희망의 씨앗 재단은 노인이 직접 설립한 비영리 단체로 거동이 불편한 노인들을 위한 무료 의료 서비스, 주거 지원, 그리고 고립된 노인들에게 정서적 안정을 제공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그는 젊은 창업가들에게 초기 자금을 지원하고 재정적 어려움을 겪는 가정에 무이자 대출을 제공하여 그들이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그는 그들의 꿈을 지지하는 든든한 후원자가 되었습니다. 그가 설립한 재단은 곧 전국으로 확산되어 수많은 사람들이 그의 도움을 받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그를 자산가 노인이 아니라 희망의 전도사로 부르게 되었습니다. 그의 존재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는 마지막까지 겸손하고 단단한 삶을 살았고 세상을 떠날 때도 그의 손에는 오래된 지팡이와 낡은 외투가 함께 있었습니다. 그의 장례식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가 도운 사람들, 그의 지혜에 감동받은 사람들, 그리고 그에게 용기를 얻은 많은 이들이 그를 떠나보내기 위해 모였습니다. 모두가 그의 마지막을 기리며 서로를 위로했습니다. 그렇게 노인은 단순히 돈이 많은 부자가 아니라 사람들에게 진정한 삶의 의미를 일깨운 진정한 부자로 기억되었습니다.